콜리. <laughs>
뭐해? 라이브 틀어.
나. 아, 이거죠? CC 들어, CC 마이크 키잖아.
CC 라이브 멜론이던데? 아싸.
바꿨어요.
아싸.
노래 좋아하는.
화이팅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우리 보이기태.
버리기태 나이스.
자, 다른 거 보지 마요.
주방에 있었어.
라인만 보세요. 라인만. 라인만 보시면 돼요.
봐.
라인 보자고 바로 걸어주세요. 라인 방미. 라인 때려봐. 라인 때려봐. 라인 계속 때려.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라인 계속 때려요. 라인 계속 때려요.
우리 라인이
아이고.
어떻게 때려요? <laughs> 어떻게 때려?
없어요.
뭐야, 디바 왜 저기 있어? 존나 웃기네. 디바 왜 저기 있어, 상대?
부스터를 켰나봐요.
라인 방미.
잠시만요. 저 비트 차거든요?
벌써?
뭐야?
어, 벌써?
저 60이에요.
시작이 반이네.
빠르네요.
주방에 있어.
그만 맞아요.
주방에 있어.
아, 봐.
라인 방미. 이거 다른 거 보지 마요.
라인 부조화.
라인만 봐요. 라인만. 라인만 계속 때려요. 반벽 들고 있어도.
와. 아, 나. 나 다.
비트 깨, 비트 깨, 비트 깨.
이제 찼어요.
나이스 비트.
방패 없어?
잘 겼고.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방미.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안아 보실게요. 다들 안아 보실게요.
안아 볼래?
안아 보죠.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잘 났어.
알아보실게.
디바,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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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니,
모험 설계사요?
내 낙사,
그렇죠.
알아보실게요.
좋아요.
젠장.
억울.
라인님, 방밀망치 한번 해보죠.
네, 시킨 대로 할게요.
우리 열정맨이네.
두 번 빠지고 들어갈게요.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두 번 빠지고. 방밀망치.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카운트 셀게요.
주방 뺐다.
네, 주방 빠졌어.
하나, 둘, 아니, 셋!
둘,
방미! 나이스!
아,
자리에 누웠다, 자리에 누웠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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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쌀 밀어요, 쌀 밀어요.
나이스.
요즘 딸핀데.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어디 갔어? 저
아이고.
빼요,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 이제 빼요.
아따!
괜찮아, 우리 라인 없어, 라인 없어.
좋아, 좋아, 좋아.
빼야 돼.
아,
금방 가요.
우리 라인 없어?
싫어요. 싫어요. 아, 라이 또 죽었어?
제발, 제발 주위를 봐요.
괜찮아, 괜찮아.
라인 죽어서 우리 초월 있어도 버틸만해. 우리 초월 있어, 버틸만해.
이거 자주.
자폭도 있어요. 내가 한번 맞아줄게요.
자폭망치, 자폭차 가면 돼요. 어?
오케이, 먼저 가요.
자폭. 자자하자, 자자하자, 자자하자.
자자하자, 자자하자. 나 부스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금만 빠지고.
라인 부조화.
부스터 있다, 부스터 있다.
걸어볼래요?
와, 오늘 무슨 날이야?
걸어봐!
<laughs> 왜 이러지?
밀었어, 괜찮아, 이제.
아, 밤에 걸렸는데?
아, 이거
바꿔는?
라인 데리고 갈게, 그냥. 데리고 갈게, 데리고 갈게.
알아봐, 볼래, 이거?
불이 없어요, 지금. 불이 없어요. 유지력 달려, 유지력 달려.
알아, 피일인데, 이거.
유지력 달려. 불이 없어.
아이.
전봉신.
미안.
자폭, 아!
거점 B 다 죽어요, B 다 죽어요, B 다 죽어요. 거점 우리 거잖아, 우리 거잖아. B 다 죽어요.
니가 비벼, 이씨.
알겠어요. 한 번만 말해줘.
비벼, 계속 비벼.
나 뒤 괜찮아요.
그치.
아, 맛있게 잡아놨어요.
10%는 더 먹었죠?
오케이, 좋았어요.
주방 있어?
주방.
얘 자탄 오는데 우리 수비가 없어요.
우리 디바 왔다. 아, 망자 가자, 망자 가자.
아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아, 버려, 버려.
그냥 빨리 죽어요, 빨리 죽어요.
방패 없어, 방패 없어.
뺄 수 있으면 빼고, 죽을 거면 빨리 죽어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들어오면 안 되지.
좋아요.
다 먹었어요?
아, 이거 멈출 수가 없었어, 이거.
<laughs>
이거 멈출 수가 없었어.
오케이.
오케이.
직결 키고 들어갈게요. 직결 키면서. 상대 자탄 넣고는 상대 망치는 있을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뭐야?
아니, 뭐야?
라이방민.
뭐야? 내가 먼저 눕혔잖아.
석장 1벤이야.
라인 모자, 라인 모자, 라인 모자, 라인 커, 라인 커, 라인 커.
막아줄게. 꺼져.
나이스.
나이스. 마커?
나이스.
어딜 깔아뭉개려고.
<laughs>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다른 날아다니네?
안 와도 돼.
어, 헐.
어, 나이스. 초월 빼주네?
이걸 빼줘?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오케이, 오케이. 빵.
나, 저 있어, 있어, 있어.
오케이, 상초아.
나이스 망치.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여기 안 넣구나.
자탄 있어, 자탄 있어.
2초?
일단 바로 갈래?
망치 빠지고. 라이방민.
나와줘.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자리야.
잘해.
나.
거점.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왔어.
홀리 쉣.
일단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아, 안 괜찮은가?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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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야, 뽀치 잡아줘.
제발, 그레이.
와, 못 잡아.
야, 뜨거, 야, 뜨거, 야, 뜨거.
야, 라인 개피야, 라인 개피야.
개피라는 핀이야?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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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피, 피, 피.
어그로 다 끌어놨어, 어그로 다 끌어놨어. 탁 던져봐요, 탁 던져봐요.
나이스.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아, 주방.
아.
유지라, 아, 이거, 지겠는데, 이거?
알아보는 중.
내가 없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됐어.
풍이 없어, 내 없어.
알아보는 중, 알아보는 중, 알아보는 중. 어어?
아, 맞아, 자탄이잖아.
어, 집딱 뽑기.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풍이 없어. 브리 다 왔어, 브리 다 왔어, 브리 다 왔어. 버텨봐, 버텨봐, 버텨봐.
라인 왔어, 뒤에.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아, 막턴 돼, 막턴.
아이고, 안 될 것 같다. 막턴 되려나, 이거?
어, 내비벼야 되구나.
아,
살아있어야 돼, 대신 살아있어야 돼. 살아있어야 막턴인데.
아, 내가 바로 밟아야 되겠는데, 이거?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아.
최대한 갈게.
아까 내가 살았어야 되는데.
들어갈 수는 있어.
그러니까 왜 안 살았어요?
나이스. 틱 타고 나와. 틱 타고 계속 있지 마. 나와요. 추가 시간. 어차피. 한 번씩만 터치하면 돼. 추가 시간.
자, 주방 줄게.
아, 뭐, 루시 미치기. 와.
한 번씩만 터치하면 터치를 안 했을까요?
아,
루시가 밀었어. 못 들어오게.
오케이.
점수 0대 1.
우리 루시오 아주 잘하고 있어요.
피가 없어서 뺀 거예요. 누가 바보예요.
응.
아, 비벼줬더니 왜 난리지?
응?
볼 수 있어요.
뭔
진정하세요.
할 수 있어요.
화이팅.
파이팅.
아, 하기 싫어.
우리 일일이 하나하나 다 안 가르쳐서 할 수 있어요, 우리.
화이팅. 주방 있고.
파이팅.
잠깐만. 지금 줄래?
주먹 받았고요?
엄마.
딸방미? 아, 부자가 안 달리네.
이거 빨리 정말 먹자. 이거 정말 먹자.
부조화 잘하는데 주방 때문에.
주방 있어.
주방 있으면 바로 줘.
아니, 아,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봐.
뇌절했다.
우리
미안, 뇌절, 뇌절.
라인 부조화예요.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계절.
야, 우리 하나 아, 불이 없어, 불이 없어.
없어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거. 상대 궁 쳐지면 그냥 빼요, 이거. 불이 없어서 져요, 안타.
나 반박 100이야.
쭉 빼요.
맞아.
대치하지 말고 그냥 쭉 뺄게요, 쭉.
들어가요.
맞아줄게. 알아요. 안다고, 씨발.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씨.
아, 이거, 쟤는 망치 있을 때 주방 있어?
아, 망치 있어요.
라인 부조화 계속.
네, 망치 있어요. 한타마다 있다고 생각해야 돼.
알아, 알아. 아니, 누웠어.
힐 밴 풀었어. 컨트롤. 나이스.
나이스.
먹었어!
딸방미?
주방 다른 데 갔어.
일단 밀어줘. 다 같이 나와줘, 나와줘.
이거 켜야 돼, 켜야 돼. 막았어.
망치 빠지고.
야, 자리해보자, 자리해보자, 밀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자리야, 자리야.
나 반박 관리하고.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 피 관리하고.
쭉쭉쭉쭉. 루시방미? 루시퍼?
나이스. 디바. 디바 어디 갔어?
잘하자.
디바, 디바, 뒤에 디바.
맴매.
메카퐁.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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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앞에 빨리 먹자, 이거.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앞에 가.
지켜드릴고요.
아, 먹었어, 먹었어. 먹혔어, 먹혔어.
라인 혼자, 라인 혼자, 라인 혼자.
야, 다 왔어, 다 왔어.
지켜드릴게요. 잡아요, 잡아요.
라인 부조화.
라이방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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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나이스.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야타, 야타, 야타.
자리야, 뒤 자리야. 나이스. 뒤에 루시 있어요. 뒤, 낙서 조심.
확인, 확인. 밤에 걸었어, 밤에 걸었어.
뒤에 루시.
나이스. 빼요, 빼요, 빼요.
나이스.
나이스.
뺄까. 매트리스 없다, 이제.
어, 힐 밴, 맞아.
헬멧 빠졌어.
우리 자폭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입구 막.
자리야, 자.
오케이.
깼어.
미안, 못 먹었다.
화강 두 명.
주방 있어.
아니, 슬슬 망치하고 자탄 돌았을 거예요.
주방 있어.
아, 자탄 안 돌았겠다. 아까 봤다.
맞고 있으면 자탄.
던져볼래요? 던져볼래요?
헬멧 못 풀어줘.
자리야 부좋아.
나이스.
오른쪽 루시우 있거든? 루시우부터 봐줄래?
루시우.
루시 보는 중, 루시 보는 중, 루시 필. 나이스.
빼요, 빼요.
나이스.
좋아요.
소 하나 맞아주지, 소 하나 맞아주지 마.
한박찬 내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다 빠졌어요. 라인 혼자예요.
<laughs>
소 하나 딱딱 맞아주지 마요. 메카 타요.
아, 생각해서 그런 건데. 야, 오른쪽 온다.
상대 오른쪽.
오른쪽.
메카 탔어 돼.
오케이, 오케이.
주방에 있어.
방금.
망치 있다, 이거.
어, 이게 안 걸려? 아, 안 먹혀?
내가 막아줄게, 막아줄게. 어, 못 막았어.
나 잔다?
에모즈? 아, 나.
나 막고 있다, 이거. 이거 막고 있어, 이거 막았어.
주방 다른 데 막.
이거 한번 막았어.
안 나와도 돼, 안 들어와, 안 들어와도 돼, 안 들어와도 돼, 안 들어와도 돼,
라이방미?
아.
안 들어와도 돼.
아, 지켜 올릴게, 들어가, 지켜 올릴게, 들어가.
이러면 들어가야지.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요.
나이스.
근데 우리 공을 좀 많이 쓴 감이.
그죠?
괜찮아, 만들면 돼, 만들어, 만들어.
지켜 괜히 켰다, 이거. 아, 자탄 쓸 거였으면 진짜 안 쓰지 말걸.
아, good, good.
이거 못 비비게 막아볼게, 이거.
주방 있어?
어, 있어.
별로 안 오나?
지금 줄래?
디바 들어갔다.
뒤어 비빈다, 뒤어 비비러 간다, 뒤어 비비러 간다.
앞에부터 봐, 앞에부터 봐. 나중에 봐도 돼.
야, 라인 죽어.
앞에 봐, 앞에 봐.
이야, 이득이야. 피 관리 안 돼.
아니, 누웠어. 라인 캔슬이다.
뺐다가야 할 듯, 이거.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는 중, 잘해보는 중. 나이스.
아씨.
라인 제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인 보내, 라인 보내.
라라라라라라라! 나이스. 뭐. 디바, 디바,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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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타카, 야타카, 야타카.
나이스, 나이스.
루시오,
디바, 디바.
우리 살려, 우리 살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잘.
나이스.
나이스.
실망했어.
좀 많이 빡세요.
나이스.
이거에 조심해다가 운명 아니야, 그냥?
이거 정면 갈 거야?
맘대로?
정면, 정면.
정말.
우리 또 CCU 믿어요.
잊지 마요.
맞아. 맞아. 오늘 좀,
오늘 좋았던 기억 있잖아요. <laughs>
아, 오늘.
맞아.
힐 밴만 조심해요.
오늘 하루에 한 번인가? 오케이. 일단 내가 가서 옆에 자리 보고.
우리는 팬 먹으면 나 그냥 버릴 거야, 이거. 알아서 해줘야 돼.
확인, 확인.
오케이.
아.
뭐야, 라인 어떻게 갔어? 뭐야.
고수.
주방에 있어?
잠시만. 막.
아니.
한번 밀어놨어요.
라인 부좋아.
아, 레방미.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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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커.
이번에 피글리?
앞에 라인부터 빼, 라인부터 빼. 앞에 라인부터 빼. 라인 필이야? 왼쪽에 갈린 거.
아, 아싸가기 까비.
장풍 피를 보고 부스터를 써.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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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어? 안에 뒤에 디바
다크, 다크.
레방미?
있어가지고. 나이스.
아이고, 이게 부자에 맞아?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내가 먹게.
집어넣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예요, 이거. 루시 나이스. 우주 개구리.
근데 내 딜금 어디 갔냐?
<laughs>
여기.
<laughs> 상대 이따 끝나고 입 털어야지.
집 왜 털어요?
어우, 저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털면 안 돼요.
입 털지 마요.
털면 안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털지 마요.
다 넣었다.
아우.
여섯 명, 여섯 명.
아, 말했지.
어?
짤방미
나 물려.
어. 어, 나이스. 그래, 피 뭐야? 아무 일도 없었다.
피사야 빨리 힘내나.
<laughs> 존나 멋있다. 아무 일도 없었다. 우리 루시 위해서 이거 다 깨놓을게요. 나 고추장 안 맞았어요.
하나 수면 빠지고.
어, 잠시만, 잠시만.
다리 오나?
<laughs> 다리 온다, 다리 온다.
낙서할 뻔했다.
여기서 막으면 돼, 여기. 앞에 안 나가도 돼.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짤방미
어.
지켜올게.
낙사, 나이스! 상대 안 없어!
라인 부조화야. 디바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아, 뜸뜸뜸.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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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살릴 수, 아이고 살릴 수.
아깝다. 쏘리.
아, 이런.
쏘리, 쏘리.
아이.
다리야 먹어. <laughs> 부자 브리핑 아주 좋아요. <laughs>
<laughs>
루시우 부조화 쳐넣기 전에 힐이라.
<laughs> 걱정 마요.
흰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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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방.
브리가 힐하. 걱정 마세요.
방 있어?
아니, 수면 빠졌, 아니, 힐 밴 빠졌다.
라인 부조화.
있어, 있어, 있어.
아, 방금 못 끌었다.
막았어?
나이스 방금 잘 막았고. 나이스. 저 1벤 주시면 돼요.
막혔어, 막혔어. 라인 필이야, 라인 필인데.
짤방미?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브리 혼자 너무 앞에 있어.
아, 야. 뭐야?
아, 이거 그냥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00.
뒤에다 적어볼래?
아, 어차피 99야, 그냥.
99 되나? 이거?
그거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99나 97이나.
7이네.
<laughs>
어?
1벤? 지금?
자폭 차요.
이거 흰방 가는 척 하면서 왼쪽 밀자.
네.
내가 먼저 막 자리 잡고 있을게.
오른쪽.
여기서 3초만 세요. 1.
내가 여기서 먼저 이쪽 해봐. 내가 여기로 같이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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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여기로 같이 갈게. 여기로 같이 갈게.
빨리 가자, 가자. 왼쪽 가자, 왼쪽 가자.
너무 먼데? 서로 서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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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다 들어왔어, 다 들어왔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이렇게 늦게 가는 거 맞아?
라인
근데 낙서 아니야?
나이스! 라인.
이건 뭐야?
나이스.
구요야?
자리야, 내가 봐.
라인이 안 보여.
거점에 왔다, 거점에 왔다. 점부터 봐줄래, 이거? 포인트, 포인트.
뒤에 디바.
야타 물려, 야타 물려, 우리 야타 물려, 야타 해줘야 돼.
뒤에 루시우. 저쪽 루시우. 와, 근데 어딜 봐야 돼, 이거?
자리하네?
정면. 정면 한번 봐줄래?
아!
뒤에 한번 봐줘.
아니, 이거를, 아니야, 뭐다, 없다, 없다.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나이스.
희생 아니, 희생했다.
좋았어요. 희생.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전판 우리 팀이 그렇게 말했어요.
오케이. 근데 그렇긴 해요.
아니죠?
왜 아니죠?
똥싸움 안 되는데?
아니, 팀원들이 그렇게 느끼면 그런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닌가? <laughs> 본인이 말이 다.